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알파쿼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알파쿼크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76.84K, 최저가 75.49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76.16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알파쿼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파쿼크는 지적 재산권을 지킬 수 있는 기술을 통해 음악 저작권, 웹툰 저작권, 영화 저작권 등의 지적 재산권과 관련 있는 NFT 아이템 제작 및 유통을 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오픈시에 조금 더 저작권화되는 버전인데요. 예를 들어 일본에서 대박친 한류 드라마나 전세계 글로벌 히트한 프로그램 혹은 BTS의 저작 판권이나 웹툰을 미리 매수할 수 있다면 이라는 아이디어로 시작된 플랫폼입니다. 즉 음악 저작권을 사게 된다면 사람들이 음악을 플레이할 때마다 내 파이프라인으로 수익이 계속해서 쌓이는 형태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ERC20 토큰으로 분류되는데 이더 블록체인의 악명 높은 수수료를 절감하기 위해 BSC로 이동할 수 있는 브릿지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NFT marketplace와 관련 서비스들은 이 BSC 위에서 구동도 되지요. 또한 지난 11월에는 에머 월렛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요. 알파쿼크는 NFT와 연계한 다양한 서비스에서 활용 가능하도록 유틸리티를 확대하며 지속적으로 거버넌스 시스템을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알파쿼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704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업비트고요. 그 다음에 빗썸, 후오비, 비트겟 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빗썸에서 87.68% 거의 90%에 가까운 수가 거래가 되고 있다. 이만큼 업비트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에 2020년도 상장이 됐고요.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최근 들어서 우상향으로 추세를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점을 찍고 이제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1591원, 거의 1600원대의 이 매물벽입니다. 결국에는 이 매물벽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온 후에 2300원대 매물벽 역시 뚫어줘야지만 그 다음 라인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는 건데요. 이 구간 뚫질 못한다라고 한다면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코인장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의 힘이 붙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이렇게 큰 거래량이 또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으로 인해서 다음을 조금 더 모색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 과거에도 보면은 이렇게 한 번에 큰 거래량 이후에 상승기를 탔고요. 이런 큰 거래량 이후에 상승기를 탔습니다. 2023년도에도 거래량 이후에 어찌됐던 고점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한번 나온 그런 경략이 좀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거래량은 상당히 유의미한 거래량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할 건지 설명을 좀 드리면, 결국에는 이렇게 큰 거래량 위에는 결국에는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 폭이 뭐 5%든 10%든 20%든 최소한도로 상승 기류를 탄다. 하지만 그 중간에 이렇게 조정 구간을 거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조정 구간에서 우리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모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반등 나오면서 평단가 조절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반등 나왔을 때 익절가 나오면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익절하신다면 급등이 나오거나 서서히 끌어올리는 움직임에서도 충분히 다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코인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해야 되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을 가지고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알파쿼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알파쿼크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알파쿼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